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내비입니다. 오늘은 엑셀 문서로 만든 표에 사진을 알맞은 크기로 삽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사고과 점수표에 직원들의 사진을 삽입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성명과 부서 사이에 셀을 만들겠습니다. C열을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삽입 클릭합니다. 열이 하나 생겼죠. 행의 높이를 키워줍니다. 이미지가 들어갈 것이니까 크게 키웁니다. 그리고 C열 제목 입력하고요. 첫 번째 직원 셀 클릭하고 삽입에서 그림으로 들어갑니다. 미리 하드디스크에 저장한 사진을 불러옵니다. 사진 크기가 크니까 작게 합니다. 사진의 크기는 대각선으로 작게 합니다. 안 그러면 사진이 찌그러질 수가 있으니까요. 오른쪽 위에 자르기 클릭합니다. 검은 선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합니다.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해서 증명사진처럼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자르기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잡아당겨서 첫 번째 사진 셀에 삽입합니다. 더 작게 해야죠. 근데 그냥 집어넣으면 잘 안 들어가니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셀에 잡아당깁니다. 그럼 들어갑니다. 크기를 줄이면서요. 한 번 더 해보죠. 두 번째 이미지 삽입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먼저 크기를 축소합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축소하고 메뉴에서 자르기 클릭해서 원하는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은 잘라냅니다. 자르기 클릭합니다. 잡아당겨서 두 번째 셀에 놓고 크기를 대각선으로 작게 합니다. 그런 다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셀에 집어넣으면 자석이 붙듯 붙습니다. 그리고 가로와 세로 작게 합니다. 두 번째 이미지도 셀 안에 알맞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도 설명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이미지가 알맞게 삽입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